조직신학 오 분 설교 칠십사 번째 축복의 어원적 이해에 관한 말씀입니다. 바라크라는 동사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혹은 신에 대한 언급이 없이 공동체나 한 개인에게 축복을 선포하는 행위를 가리켰으며 구약에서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고 있는데 먼저 무릎을 꿇다는 뜻으로 낮은 자가 높은 자를 경배하고 찬양할 때 써졌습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아멘. 또한 역대상 사 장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복을 쓸 때도 써졌으며 이미 받은 축복을 감사하며 찬양할 때 써지기도 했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 이 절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따라서 바라크는 받을 축복에 대한 감사의 표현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 복을 빌 때 써진 말로 생명이며 건강이고 사람과 짐승과 그 밖의 들판의 생산적인 풍요를 말하며 삶을 영위할 수 있는 모든 기본적인 능력이 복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족장들의 손 같은 매개를 거쳐서 실현되는 축복으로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께서 친히 복을 주실 때 써졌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또한 이슈레는 시편 일 편 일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에서의 이 복은 복수로서 매우 복되도다, 매우 행복하다라는 뜻이 되며 칠십인역에서는 마카리오스로 번역되어 근심 없는 평안 이란 뜻으로 피조물 인간이 창조주이신 전능하신 하나님 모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축복받을 자에게 매개 없이 선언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강조하신 복이 바로 마카리오스입니다.
율로기아는 히브리어 동사로는 바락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 말은 신약에서 축복을 가리키는 일반적인 용어로서 칭찬하다, 복을 빈다는 뜻으로 일반적으로 영적인 축복을 가리킬 때 쓰인 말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주시려고 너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즉 하나님과 인간이 바른 관계를 가지는 신앙이 축복인 것입니다. 헬라어인 율로게오와 마카리오스는 예외는 있으나 일반적으로 영적인 축복과 신령한 축복을 의미할 때에 써졌다고 보여집니다.